둘째 교리, 오류에 대한 반박. 총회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이 죽음으로 인한 사람의 구속에 대한 참된 교리를 해명하고 다음의 오류들을 반박합니다. 일. 오류. 성부께서는 특정한 자들을 구원하시려는 특별하고 한정된 작정이 없이 그분의 아들이 십자가에 죽도록 정하셨다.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죽음으로 획득하신 것은 필연적이며 유익하고 가치 있는 것이었으며, 비록 그리스도께서 획득하신 구속이 실제로 어떤 사람에게는 결코 적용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모든 면에서 완전하고 무결하며 온전히 남아있을 것이다. 반박. 이 교리는 성부의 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공격하며 성경에도 반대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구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나는 저희를 알며. 또한 선지자 이사야는 구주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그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그 씨를 보게 되며 그날은 기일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리로다. 마지막으로 이 오류는 보편적인 그리스도의 교회에 관한 신조에 반대됩니다. 이 오류. 그리스도의 죽음의 작정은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피로 새 은혜의 언약을 확증하셔야 하는 것이 아니고 은혜 언약이든지 행위 언약이든지 그리스도께서 성부께서 기뻐하실 언약을 사람과 한 번 더 세우시는 단순한 권리를 성부를 위하여 획득하셔야 하는 것이었다. 반박. 이러한 주장은 그리스도께서 더 나은 언약, 곧 새 언약의 보증과 중보자가 되셨다는 것과 유언은 죽은 후에만 효력을 가진다는 성경의 가르침에 반대되는 것입니다. 삼. 오류. 속죄 사역을 통해 그리스도께서는 확실하게 특정한 사람을 위한 구원 그 자체를 공덕으로 얻으시거나 구원으로 이끄는 그리스도의 이 속죄가 효과적으로 자신의 것이 되게 하는 믿음을 공덕으로 얻으신 것은 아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단지 성부를 위하여 사람과 다시 교제하며 그분께서 원하시는 대로 새로운 조건을 규정하기 위한 권세나 완전한 의지를 획득하셨을 뿐이다. 하지만 이 조건들을 충족시키는 것은 사람의 자유의지에 달려있다. 그렇게 하심으로 아무도 이 조건들을 충족시키지 못하거나 모든 사람이 그것들을 충족시키는 것이 가능할 수 있게 하셨다. 반박. 이 오류를 가르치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죽음을 아주 가볍게 생각하고 그리스도의 죽음의 가장 중요한 열매와 유익을 전혀 인정하지 않으며 지옥으로부터 펠라기우스의 오류를 가져옵니다. 사. 오류. 성부께서 그리스도의 죽음의 중보를 통해 사람과 맺은 새 은혜 언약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로워지고 그리스도의 공로를 받아들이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사실에 있지 않다. 새 은혜 언약은 하나님께서 율법에 대한 완전한 순종의 요구를 철회하셨고 불완전할지라도 믿음 자체와 믿음의 순종을 율법의 완전한 순종으로 간주하신다는 사실에 있다. 아버지 하나님은 은혜롭게도 그것을 영원한 생명의 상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것으로 여기신다. 반박. 이 교리는 다음의 성경 말씀에 반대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 오류를 가르치는 사람들은 불경건한 소시누스처럼 보편교회에 합의된 입장에 반대하여 하나님 앞에서 사람에 대한 생소한 칭의론을 주장합니다. 오. 오류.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과의 화목의 상태와 은혜 언약 안으로 받아졌으므로 아무도 원죄 때문에 정죄받을 책임에 있지 않으며 그 때문에 정죄받아서도 안 된다. 오히려 모든 사람은 원죄의 죄책에서 자유롭다.
반박. 이 견해는 우리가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라고 가르치는 에베소서 이 장 삼 절의 성경 말씀과 상충됩니다. 육. 오류. 하나님 편에서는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얻으신 은덕을 모든 사람에게 동등하게 부여하시기를 원하셨지만 어떤 사람은 죄 용서와 영원한 생명을 얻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얻지 못한다. 이런 구별은 차별 없이 주어진 은혜를 사용하는 자신의 자유의지에 달려있는 것이지 다른 사람 이상으로 이 은혜를 자신에게 적용하도록 그들 안에 강력하게 역사하는 특별한 긍휼의 선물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다. 반박. 이런 교리를 가르치는 사람들은 구원의 획득과 적용 사이의 차이점을 오용하여 분별이 부족하고 미숙한 사람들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합니다. 그들은 건전한 의미에서 이런 차별을 제시하는 것 같이 가장하지만 실상은 펠라기우스주의의 치명적인 독소를 사람의 마음에 스며들게 하려는 것입니다. 칠. 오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서 지극히 사랑하시고 영생으로 선택하신 사람들을 위하여 죽으실 수 없었으며 죽으시지도 않으셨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죽음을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이다. 반박. 이런 교리는 사도들의 가르침과 반대됩니다. 사도들은 다음과 같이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셨다. 이와 마찬가지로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이시다. 또한 구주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확증하십니다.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그리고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라고 하셨습니다.